모든 사람이 인생을 살아갈 때 보람된 인생을 추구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자신의 삶이 보람되다라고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한 언론사에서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에게 살아가면서 느꼈던 보람, 언제 그 보람을 느꼈는지 조사한 적이 있었는데요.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이 있더라고요. 예, 되게 보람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네, 근데 오직 0.8%만 여전히 열심히 일하는 것 같고요. 세상에 자기 이름을 남길 때, 그러니까 이제 명예죠. 누구나 다 아는 사람이 됐을 때 생각보다 수치가 높진 않았습니다. 0.9%였고요. 좋아하는 일을 할 때 보람이 많겠죠? 근데 여전히 2.5%밖에 안 됐고요. 내가 뭔가 추구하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달성했을 때, 이때도 이제 보람차다 얘기했는데 이건 역시 6.7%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명예나 내가 추구하는 어떤 목적이 성취감이 들 정도로 아주 만족스럽게 도달했을 때조차도 사람들이 생각보다 그것을 통해서 보람을 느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1위는 무엇이었냐면요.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되거나 도움이 될 때. 네, 21.8%로 제일 높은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만족을 추구할 때에 느끼는 그 보람하고 다른 사람을 돕거나 기쁘게 했을 때 그 보람을 동일선상에서 비교해보면 어찌 보면 사람은 자기 만족이 중요할 것 같지만 실제로 언제 보람을 느끼느냐면 다른 사람을 돕거나 기쁘게 할 때 훨씬 더 큰 보람을 느끼더라라는 것이죠. 왜 이런 현상이 혹은 이런 대답이 있었을까요? 라고 생각해보면 기독교인은 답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기적인 존재로 지으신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도와주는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를 쏙 빼서 여자 하와를 지으셨는데요. 이때 이 여자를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에제르 케네그도, 히브리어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들어보셨을 겁니다. 돕는 배필이요. 뭐라고요? 돕는 배필. 네, 그러니까 에제르라고 하는 뜻이 돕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필요한 존재는 혼자 살 수 없는 겁니다. 누군가 나를 도와줘야 되는 것이고 나도 또한 누군가를 도와주면서 가정이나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행복이 배가 되고 활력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돕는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서 참 뿌듯하다라고 느꼈을 때가 있을 건데, 그 중에서 한 가지 손에 꼽아보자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여러분들의 지인들이나 가족들이나 자녀들이 어제보다도 오늘, 오늘보다도 내일, 또 긴 시간 1년, 2년, 3년이 지나 있을 때 그 도운 만큼 훨씬 더 좋은 존재로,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되어 있다면 그것만큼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보람을 느낄 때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하고 있지 못한 선수가 있었는데 제대로 된 코치나 감독의 지도를 받아서 어느 날 모든 사람이 아는 유명하고 훌륭한 선수가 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얼마나 그 코치와 감독이 뿌듯하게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세상 그 어떤 감독이나 코치보다도 탁월하십니다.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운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 생명의 사람으로 바꾸시고 변화시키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런 변화를 보시고 기뻐하실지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목사님 죽어도 안 바뀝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그 산증인이 누구일까요? 여러분들 아니신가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고 계시다는 것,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 혹시 태 속에 있을 때 날 때부터 그렇게 하셨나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지도해주고 이끌어 주었고요. 그 궁극적으로 이끌어주고 지도해 주신 분은 당연히 하나님이시겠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변화시키셨고 변화시켜 가시는 중이고 앞으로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변화와 이 변화에 맞춰서 우리가 가져야 될 교회 안에서의 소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함께 1절과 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1절과 2절에 보면은요, 땅 얘기가 나옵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광야가 나오고요, 메마른 땅이 나오고 사막이 나옵니다. 이 세 종류의 땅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어떠한 산물도 생산해낼 수 없다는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죽음의 땅이라는 거고요. 한편으로는 이 땅에 방문한 사람은 먹을 것을 얻지도 못하고 마실 것을 얻지도 못해서 어떻게 될까요? 결국 죽게 되겠죠. 그러니까 1절에 나오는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은 죽음의 땅이자 죽임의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은요, 이 땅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사막 같은 사람, 메마른 사람, 광야 같은 사람이죠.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도움이나 어떠한 유익함을 기대하기가 어려울 뿐만이 아니라 그 성향 때문에, 그 사람의 뒤틀린 왜곡된 인격 때문에 혹은 그러한 말이나 행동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상처를 입을 수도 있겠죠. 특히 이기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은 결국 이러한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죽음의 사람일 수도 있고 죽임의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영적으로 보면은요. 근데 2절 말씀에 보면은 이 세 종류의 땅과는 정반대의 땅이 나오고 있습니다. 레바논이 나오고요, 갈멜이 나오고 사론이 나오는데, 레바논은 백향목이라고 하는 유명한 나무의 산지고요, 갈멜은 상수리 나무로 유명한 곳이고, 사론 같은 경우는 목초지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굉장히 무성하고 풀밭인 그런 아주 비옥한 땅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생명의 땅이고 누군가가 이곳에 방문하게 되면은 회복되고 살아날 수 있는 살림의 땅이다. 자, 그러니까 비교해 보면 지금 1절과 2절은 죽음의 땅이자 죽임의 땅을 무엇과 비교하고 있냐면 생명의 땅이자 그리고 살림의 땅과 비교하고 있는데, 이것을 땅이란 말을 빼고 사람을 집어넣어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이죠. 다시 얘기해서 죽음의 사람과 죽임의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면 어떻게 되느냐? 생명의 사람이요 살림의 사람으로 변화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누가 이러한 기적을 베푸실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모든 피조물을 아름답게 지으시고 아름답게 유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안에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시편 8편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덮었나이다. 아멘. 자, 주의 이름이 얼마나 온 땅에 아름다운지를 고백을 하는데 아마도 학자들은 목동 시절에 이 시를 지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밤이고 낮이고 양떼들을 지키고 있을 때 그 광대한 자연과 목초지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빚어낸 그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 주의 이름의 아름다움을 묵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마치 정원사처럼 묵상하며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한 모든 만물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짙게 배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의 땅도 생명의 땅으로 바뀌고 죽이는 사람이 살림의 사람으로 바뀔 정도로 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의 역사가 정말로 정말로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마치 지금 사막과 메마른 땅과도 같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영광의 아름다움이 여러분들 안으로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사막이나 메마른 땅이 아니라 마치 레바논이나 사론과 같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우신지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여러분들이 충만해질 때 생명의 사람, 살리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태국 임마누엘 센터를 방문했을 때 일이었습니다. 권사님들이 많이 간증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간증을 하셨던 게 무엇이었냐면 센터가 이렇게 많이 바뀔 줄 몰랐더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권사님들의 대부분은 센터 부지를 매입해서 아무것도 없었던 맨 땅에서 가셔서 중보기도 하셨던 그때를 기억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육안으로 사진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2008년도였어요. 임마누엘 센터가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우리 목사님들과 또 교우들께서 가셔서 지금 중보기도 하고 있는 사진이 되겠고요. 자, 2024년 사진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뀐 거예요, 여러분들. 믿겨지시나요? 그러니까 권사님들이 눈물로 간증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변화가 누구로부터 비롯되었을까요, 여러분들? 하나님 아니실까요? 그렇죠? 아니, 이렇게 맨 땅조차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빚어내시고 땅에 많은 산물들을 내시는데 하나님께서 제일 좋다 하신 사람을 어찌 아름답게 변화시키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하나님께 변화되지 않았던 모습, 그 장애물들과 두려움을 그저 맡겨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뢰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자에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태초에 목표하셨던 아름다운 존재로 다시금 새롭게 창조하시고 빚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4절 후반절의 말씀을 보면 바로 이러한 하나님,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변화와 더불어서 이제는 모든 이민족 가운데 눌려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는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4절 후반절 말씀을 함께 노란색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두 번이나 하나님이 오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구원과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인데 이것은 노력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렇게 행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더 많은 노력일까요?
더 굳건한 신뢰이겠죠. 하나님을 향한 신뢰. 더 많이 노력하기보다 더 많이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일하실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악과 허물과 우울감 그리고 영적인 장애물을 걷어내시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 오시는 그때를 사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해 보시기 바랍니다. 변화의 열매는 반드시 여러분들 손에, 여러분들의 심령에 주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기대하지 못할 정도로 낙심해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더라도 우리 옆에 있는 누군가는 나 같은 건 변하지 않을 거야, 나 같은 건 아름다워질 수 없어라고 낭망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뢰하는 사람이라면 낙심한 사람들을, 그리고 그러한 성도들을 깨워야 함이 마땅한 것이죠. 다시 한번 이 마음을 품고 우리가 3절 말씀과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자, 너희는, 여기서의 너희는 이런 하나님께서 오실 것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킬 것을 굳건하게 믿고 있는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혹은 믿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누군가를 향해서 말해야 되는데 바로 그러한 사람을 겁내는 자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눌려 있고 낙심해 있고 낭망해 있고 어떤 신앙의 변화를 전혀 기대하지 않는 그냥 벌벌벌벌 떨고 있는 겁내는 신앙인들, 바로 그러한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얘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공동번역에 보면은 여기서 이 묘사하고 있는 단어 약한 손, 떨리는 무릎이 있는데 약한 손을 늘어진 두 팔, 그리고 떨리는 무릎을 휘청거리는 무릎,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몸에 기운이 없을 때 양팔이 그냥 축 하고 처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무릎이 휘청휘청거려요. 기력이 떨어졌을 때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겁내는 사람들은 마음속에 어떤 영적인 에너지들이 다 빠져 있는 상태이겠죠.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녹초가 돼버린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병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삶의 곤고나 환난을 맞닥뜨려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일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10대에서 20대 24살까지 정확하게는 꽤 많은 내적인 방황을 했는데요. 그때 저도 모르게 버릇 하나가 생겼습니다. 땅만 보고 걸었어요. 정말 한 90%는 그랬던 것 같아요. 자신감과 자존감이 너무도 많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신경 쓰여서 외출을 안 한 건 아니었지만 땅만 보고 걸었습니다. 근데 땅만 보고 걸으면은 실수를 하게 되겠죠. 부딪힐 때 갑자기 지나가던 사람이 저를 뭐 이렇게 하거나 뭐라고 쓴소리를 하면은 또 다시 움츠러들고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이 반복됐던 기억이 납니다. 자존감이 떨어지고 살맛이 나지 않으면 시선을 위로 향하기가 그렇게 어렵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주변에 이런 겁내는 사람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들 눈이나 마음에 들어오신 분이 있으십니까? 어쩌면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인생살이에 겁내는 사람이 참으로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공동번역 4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또 번역을 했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겁에 질린 자들을 격려하여라. 네, 이것이 교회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소명이겠지요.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건 같은 교회 공동체에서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이건 아니면은 나와 이런 개인관계를 맺는 사람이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이렇게 겁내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는 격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격려해야 될까요? 후반절에 보니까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일까요? 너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니까요? 오시니까요. 우리에게도 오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격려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오셔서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모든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희망의 메시지를, 격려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겁내는 성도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교회 표어처럼 성령 안에서 이렇게 격려하는 공동체가 됐을 때 우리 모든 공동체가 예수님을 향해 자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임하는 이 아름다운 회복의 약속이 얼마나 극적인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5절부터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귀먹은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다. 그때에 다리를 절던 사람이 사슴처럼 뛰고 말을 못하던 혀가 노래를 부를 것이다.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뜨겁게 타오르던 땅은 연못이 되고 메마른 땅은 물이 쏟아져 나오는 샘이 될 것이다. 승냥이 떼가 뒹굴며 살던 곳에는 풀 대신에 갈대와 왕골이 날 것이다.
하나님이 오셔서 이와 같은 극적인 반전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라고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등포교회 예배 가운데 오실 때, 영등포교인들이 두세 사람 모인 곳에서 기도하고 있는 바로 그곳에 임하실 때, 구역 예배에 오실 때, 큐티를 나누고 있는 그 현장에 오실 때, 우리의 삶 각자에게 오실 때, 우리 가정에 오실 때, 교회 학교 학생들에게 오실 때, 굳어지고 생명에서 떠난 우리의 모습을 온전케 하시고 생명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 안에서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성도가 되기를 기대하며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 안에서 낙심한 성도들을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아름다움을 충만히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